너무나도 막막한 상황이지만 그 상황 보지 않고 전능하신 예수님 붙들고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동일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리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동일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간절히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향해 부르짖었던 맹인처럼 하나님, 우리도 위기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과 간절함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부터 특별한 사랑, 특별한 긍휼히 여김받는 그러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도 소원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손현보 목사님 가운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아프지 않게 지켜주십시오. 목사님의 희생을 통하여 대한민국의 불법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목사님과 주님 앞에 기도하는 온 성도들을 생각하사 대한민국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통령을 포함한 모든 정부의 구성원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다니엘과 요셉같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지혜롭고 정직하게 나라를 이끌어가는 선한 크리스천 리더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님을 간절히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주여!